네, 오늘 사도행전 23장 12절부터 21절을 함께 봉독했습니다. 오늘 제목은 풍랑 속의 바울이라는 제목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로 이송되는 그런 장면 중에 있었던 일인데요. 첫 번째로 좀 살펴보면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계획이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23장 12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데 왜 이러는지 말이죠. 날이 샘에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laughs> 이럴 수 있습니까? 그냥 핍박하는 정도가 아니라 식음을 전폐하고 바울을 죽이기까지 하여튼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울이 매우 위험해졌죠. 거기다가 23절 15절에 보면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공회와 산헤드린 공회와 공모한 거죠. 그리고 로마 성체에서 공회 장소로는 거리는 짧지만 기회를 보아서 죽이려고 매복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가룟 유다와 공회가 공모한 것과 비슷한 그런 형상이죠. <clears throat> 바울이 죽임당하는 것은 시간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은 23장 16절 20절에 보면 바울의 생질이 조카죠. 어떻게 알았는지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성경의 어디에도 바울의 가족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만 뜬금없이 바울의 조카가 등장하는 거예요. 의사 누가가 이제 이걸 보게 된 거죠. 부모나 어떤 가족에 대해서도 한마디 말하지 않았는데 유일하게 나타난 친척 이야기가 바울을 결정적으로 보호하는 일에 쓰임받게 되는 겁니다. 결국 바울 조카의 등장은 바울을 죽음에서 건지는 역할을 하죠. 23장 20절에 자세하게 이 공모했던 얘기를 이제 알려주는 겁니다. 만약에 바울의 조카가 이들의 매복에 대해서 조금만 늦게 들었거나 바울에게 알렸다면 바울은 죽을 수밖에 없었죠. 근데 하나님께서 배후에 가장 알맞은 때에 바울의 조카를 통해서 이 유대인들의 매복에 대해서 알게 하셨고, 또 로마 성채는 아무나 들어가지 못하는데 바울을 찾아갈 용기를 줘서 또 천부장에까지 전달되게 할 수 있었던 겁니다. 배후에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죠.
유대인들은 바울을 죽이려고 별의별 계획을 세웠지만 별 볼일 없는 한 사람의 등장으로 이들의 계획이 무산된 겁니다. 아마 조카가 이 계획을 알게 된 것은 우연이었을 수도 있죠. 그런데 이 우연은 단순한 것이 아니라 배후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이 분명합니다. 유대인들은 바울을 죽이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막 서원까지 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계획 위에 계셨기 때문에 바울은 살 수 있었고 로마를 향해서 인도받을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일을 계기로 가이사랴로 이송되게 돼요. 여기서 보면 바울을 죽이기 위해 22장 23절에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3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200명과 기병 70명과 창병 200명을 준비하라 하고, 바울을 죽이기 위해서는 유대인들이 40명이 막 결사대를 조직해가지고 매복해 있는데 하나님은 로마 군대 470명을 동원해가지고 바울을 지키면서 가이사랴로 압송하게 하신 거예요. 참 상상을 초월하는 일 아닙니까? 이 당시의 기록에 보면 예루살렘에 주둔해 있던 로마 군대가 약 1000명이었대요. 그런데 이 바울 한 사람 때문에 한 절반에 해당되는 470명이나 되는 군사가 동원되어져 가지고 바울을 보호한 겁니다. 그러면서 23장 29절에 바울을 왜 이렇게 보호하는지에 대한 타당성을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 나와요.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에 관한 문제일 뿐이요. 단 한 가지도 이 죄수 바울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하고 총독에게 보고서를 제출하죠. 결국 로마 총독은 바울이 기본적으로 죄가 없다는 인식을 이 보고서를 통해서 갖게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어서 바울은 계속 인도받고 있는 겁니다. 물론 바울이 로마군의 보호를 받게 된 것은 그가 로마 시민권자였기 때문이지만 이 악한 복음의 역사를 방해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동원해서 역사하는 악한 사단의 그 역사에 대해서 그 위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하시고 계셨기 때문에 결국 바울은 살게 된 거죠. 여기서 우리가 조금 한 가지 더 깊게 생각해 보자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보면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어요. 그래서 산자는 하나님께서 보호하신 거고, 그래서 죽게 된 사람은 하나님께서 보호하지 않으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와 공회의 공모로 죽임을 당하셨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보호하지 않으신 건가? 아니죠.
역사의 시대 시대마다 교회사에 보면 순교당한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사람들은 보호하지 않은 것인가? 그렇게 보면 안 된다는 거죠. 죽고 사는 것으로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의 인도하심, 여기에 대한 유무를 말하면 곤란해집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사명이 중요하죠. 세상에서 죽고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그 이유가 정말 중요합니다. 죽게 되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고 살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다는 것으로 생각하는데 그것은 철저히 복음적인 생각은 아닙니다. 죽는 것이 사명인 사람이 있거든요. 예수님도 그랬고 순교자들이 다 그랬어요. 죽고 사는 것이 그렇게 대단하지만 그러나 사명을 하고 있는지 사명을 하고 있지 않는지가 중요하다. 세상은 살아있으면 다 은혜라고 생각하지만 신앙인은 하나님의 사명을 하고 있어야 그게 은혜라고 생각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살아있다는 것은 사명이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명을 행하지 않고 있다면 그것은 사명 때문에 죽은 자보다 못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가장 불행한 사람이죠. 우리가 죽어도 사명을 다했다면 그것은 감사할 일이지 원통한 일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풍랑 속에 이렇게 유대인들이 막 바울을 죽이기 위해서 서원까지 하면서 40명의 막 특별한 멤버를 막 동원해가지고 덤벼들었지만 바울이 로마군의 성채 안에 결박돼 있었지만 모든 것이 불안한 상태였죠. 그리고 그렇게 공회하고 결탁해서 죽일지를 모르고 있었는데 풍랑 속에 있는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에게 있던 하나님이 주신 사명, 정말 이 복음에 대한 증인으로서 인도받기를 원했던 그 중심은 오히려 더 흐트러지지 않았고 하나님께서는 그 바울을 보호하셨습니다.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조카가 나타나서 바울을 돕게 되는 것을 오늘 보잖아요. 그리고 로마군이 오히려 바울 편이 되어서 바울을 보호하는 형국이 된 겁니다. 40명의 결사대와 비교할 수 없는 460명이나 되는, 470명이나 되는 아주 그냥 무장된 로마 군대를 동원해가지고 가이사랴로 이송하는, 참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가 해야 하는 사명이 있었고 그 사명을 따라 순종하고 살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바울을 보호하셨습니다. 죽고 사는 것이 그렇게 대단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입은 그 사명 때문에 살고 있냐, 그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너무 죽고 사는 문제에 대단하게 우리가 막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깨닫게 하신 그 은혜 속에서 알게 하신 사명을 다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의 마음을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세 번째로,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뭘까요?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축복에 대해서 꼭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유대인 중에 결사대가 조직되어서 바울을 암살하는 그런 내용이 나왔잖아요. 23장 12절부터 13절에 보니까 로마의 천부장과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재판을 통해서 바울을 죽이려고 계략을 아주 쓴 거죠. 결탁도 하고 말이죠. 그런데 결국 바울을 죽이는 것이 더 어려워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방법을 찾은 것이 40명을 동원해서 결사대를 동원해서 잠복하게 하고 죽이려고 하는 산헤드린 최고 공회의 사람들과 연결해가지고 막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고 서원하는 사람들을 동원한 겁니다. 그러니까 산헤드린과 깊숙이 결탁돼서 비밀 계획도 세우게 된 거죠. 안토니아 성채에서 산헤드린 회당으로 오는 길은 짧은 거리인데 매복해 있다가 공격하면 바울은 죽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보면 복음을 가로막거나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막는 이 흑암 세력의 문화를 보면 악을 행하는 것과 동반하는데 불법을 동원할 때 하나님은 침묵하는 것 같고 오히려 악한 사람들이 악을 행할 때 모든 여건이 그들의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악을 행하기 때문에, 악하기 때문에 불법적인 방법을 동원하는 것도 이들은 막 개의치가 않는 거거든요. 오늘날에도 악한 사람이 악을 행할 때 불의한 방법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상황이 그들 편인 경우가 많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려고 했던 사람들도 특히 산업 현장에서 보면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완벽한 형성된 상황에 짓눌리는 경향이 많아요. 악에 굴복하는 경우가 많죠. 세상의 악은 그렇게 항상 환경상 여건이 좋고 계획도 완벽한 것처럼 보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여전히 하나님의 사람이 있고 선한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보호하시고 언약하신 대로 인도하십니다. 세상은 겉으로 보면 항상 악이 이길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그러나 교회사를 보고 성경 말씀을 보세요.
항상 악이 이긴 게 아닙니다. 돌이켜보면 결국 하나님의 선이 언제든지 이겼어요. 겉으로 보이는 것만이 아니라 다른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인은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보호하시는 축복을 더 믿음의 눈을 뜨고 볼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바울을 보호하는 사람들이 나오죠. 23장 16절에 어디서 나타났든지 바울의 생질, 조카가 나와서 위험을 알리는 거죠. 아마 바울처럼 다소 지역에서 예루살렘에 와서 공부했던 사람이었을 수도 있어요. 10대 후반이나 20대 초반의 젊은 사람이었을 겁니다. 그가 그 정보를 알게 되는 경우는 극히 드물었지만 그러나 그 계획을 알게 된 것이죠. 그가 그 계획을 알게 될 가능성은 거의 없었지만 하나님이 때와 방법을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실상은 100%의 가능성이 있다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저는 한 번도 관공서에 가서 뭐 인허가를 받아보고 그런 경험이 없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진행해 보면서 참 이게 그냥 물 흐르듯이 그냥 되고 우리 복음의 교회 이름으로 통장도 개설이 되고 노회 등록하는 거, 노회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또 저희 그 장소에 가서 기도도 해주셨거든요. 이런 거를 볼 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리고 저를 알고 있는 선교사님들도 다 축하한다고 내년에는 꼭 불러달라고 예배당에 제가 그렇게 하겠다고 기도 많이 해주시라고 그랬는데요. 막 기도도 해주시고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런데 이걸 알고 한 게 아니라 때와 방법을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다른 사람이 들으면요, 피식 웃을 정도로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저는 너무 감사하고 너무 응답이에요. 여러분, 바울의 암살 계획을 듣게 된 천부장이 취한 태도를 한번 보세요. 바울을 로마 총독이 거하는 가이사랴로 비밀리에 보내기로 결심한 거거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예루살렘의 소요를 방지하고 예루살렘의 평화를 유지하기 위한 방법인데 이것이 바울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도 했던 겁니다. 470명이나 되는 병사를 동원한 치밀한 이송 계획을 천부장이 세우게 한 거예요. 로마 수비대는 1000명밖에 안 되는데 절반을 빼서 이송시킨다. 참 보통 일이 아니죠. 이렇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방향으로 걸어가는 사람을 철저하게 보호하시는 것을 오늘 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영적인 눈을 뜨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알리시는 이 방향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적으로 세 번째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들려지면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로마 정예병력 470명이 하나님의 손에 들려지니까 40명 유대인 결사대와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도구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지금도 다스리시고 섭리하고 계세요. 필요하시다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모든 것을 지금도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도구다. 하나님의 도구가 아닌 것이 없어요. 우리가 볼 때는 막힌 것 같지만 로마 병사들이 바울을 보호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렇죠? 사실 겉모습은 죄수로 압송되는 거지만 하나님이 바울을 보호하시고 바울 마음속에 있었던 저 땅끝을 향하여 로마를 향하여 가려고 했던 그 마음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인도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죽으나 사나 다 유익하다. 아멘 좀 하세요. <laughs> 하나님의 사람은 죽으나 사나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다 유익합니다. 바울을 죽이려는 결사단이 결성되어서 풍랑 만난 것처럼 위험해 보이고 죽을 것 같은 환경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섭리하심으로 주둔해 있던 병사 절반을 동원하셔서 바울을 보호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백성을 항상 해를 입지 않도록 보호하신다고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세상에 겉으로의 해를 당하지 않도록 보호하시는 그게 목적이 아니라 진짜 해를 당하지 않도록 보호하세요. 때로는 죽는 것이 필요할 수 있다면 죽게 허락하십니다. 그렇다면 그때는 죽는 것도 유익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 인생을 위하여. 그러나 이번에는 바울이 사는 것이 유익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살리시는 쪽으로 보호하신 거예요. 결국 바울은 순교당하잖아요. 그때는 그 순교가 유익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결론이 와야 되느냐? 죽으나 사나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면 유익합니다. 저는 아멘입니다. 이래도냐? 예, 그렇습니다. 이런 믿음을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필요하시다면 어떤 방식으로든 구원하신다는 것을 볼 수 있죠. 필요하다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나아가는데 유익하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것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나 죽으나 걱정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세요. 그 방식이 죽음일 수도 있고 사는 것일 수도 있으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지키신다는 거예요. 우연처럼 보이는 필연과 같은 예상치 못한 아주 특별한 일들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날마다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을 믿음의 눈을 떠서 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어떤 것도 필요 없는 일은 없다.
모든 하나님의 백성을 특별하게 보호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진정으로 안식이 오게 되죠. 로마의 병사도 어떤 면에서는 바울을 위해 주둔하고 있었던 것이고, 또 심지어는 그를 죽이려고 했던 유대인 결사대조차도 그들이 아니었다면 가이사랴로 비밀리에 압송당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 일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어떤 것도 필요 없는 일이 없다. 오직 믿음으로 우리가 살 수만 있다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허락하신 일이라는 것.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를 보호하며 우리를 인도하기 위해서 일어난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일을, 특별히 산업 현장에서 일어난 일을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평강으로, 그 은혜로 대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현실과 우리의 상황에 가장 중요한 응답의 말씀으로 역사해 주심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일어나는 일인 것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축복에 증인의 자리에 서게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